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3년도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 시행 공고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청소년 지도사로서 청소년 현장에서 근무를 하더라도 이 보수교육이 나왔을 때 요걸 꼼꼼히 챙기는 것이 굉장히 많이 힘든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이 어떻게 계획되어지고 진행되어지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 시행 계획 공고입니다. 청소년기본법 제24조의 2 청소년 지도사의 보수교육에 따라 2023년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 시행계획을 다음같이 공고합니다. 2023년 1월 6일 날, 그러니까 매년 첫 해가 시작하면서 이렇게 준비되어져 가지고 공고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개요입니다. 주체는 여성가족부가 되겠고요. 주관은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되겠습니다. 운영기간은 2023년 2월 1일부터 11월 3일까지 되겠고요. 내 외부 상황에 따라서 운영기간 및 형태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이유가 코로나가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참가 대상은 청소년 관련 기관 및 단체에 종사하는 청소년 지도사 1, 2, 3급이 되겠는데요. 청소년활동진흥법 제10조 제1호에 따른 청소년 수련시설, 그리고 청소년활동진흥법 제7조에 따른 지방청소년활동진흥센터, 청소년기본법 제3조의 제8호에 따른 청소년 단체 중 여성가족부 장관이 정하고 고시하는 단체가 되겠습니다. 참가 인원은 2,600명 정도가 되겠는데요. 실제로 이제 근무하는 사람이 2,600명 정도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 연차에 따라 조금 다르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5,200명 정도가 되겠고요. 플러스 알파에서 한 500명 정도, 그래서 한 6,000명 정도가 현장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영 형태는 온라인 혼합형, 그러니까 혼합형은 당일형과 1박 2일형이 있고요. 교육비는 76,000원이고요. 실제 1박 2일일 경우에는 숙식비가 별도로 적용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 그리고 신청 장소는요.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및 청소년 지도인력 온라인 연수원인데요. 이거는 뭐 처음에 청소년 지도사를 취득하려고 했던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시스템이 되겠는데, 기존에 계신 청소년 지도사분들도 다 가입은 되어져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종합정보 시스템 안쪽에 들어가면 청소년 지도 인력 온라인 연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코로나 시기로 이 연수원에는 한 번씩은 다 들어가 보셨을 것 같습니다. 신청 전 시행 공고 게시글에 첨부된 2023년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 신청 학습 매뉴얼을 확인하라고 하는데, 요거는 요 영상을 마친 다음에 제가 영상을 별도로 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자 등록 정보 현행화입니다. 제가 실제로 한번 해봤는데요. 들어가서 만약에 근무하는 기관이 바뀌었다면 기관을 바꾸고, 청소년 수련 시설 내에서 그러니까 이 교육을 담당하는 담당자가 있는데 그 대상자를 현행화하는 작업을 기관 담당자가 실시를 해줘야 됩니다. 기관 내 보수교육 대상자 현행화, 신규 등록, 그러니까 새로 입사한 사람들, 그리고 퇴사자는 삭제를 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대상자 정보 입력, 대상자 연락처 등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야 하고요. 대상자 미등록 시 수료 불가. 자, 이게 이제 그 대상자가 그 온라인상에 입력이 되어 있지 않으면 실제로 교육을 받았다 할지라도 수료가 불가하다고 합니다. 요 모든 내용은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내에서 실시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교육 신청 접수하는 단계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소년 지도사 종합정보 시스템 접속 후에 온라인 연수원 바로가기를 클릭해서 온라인 연수원에서 교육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보수교육이라는 난이 별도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혼합형 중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수 일자는 추후에 문자로 공지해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 모든 과정은 청소년 지도인력 온라인 연수원에서 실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결제 및 신청 확인인데요. 교육비 결제는 카드나 무통장 입금으로 바로 결제가 가능하긴 한데요. 신청 내역 및 입금 계좌는 나의 강의실 결제 관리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결제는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교육을 시작하기 바로 전날까지만 결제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청소년 지도인력 온라인 연수원에서 실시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유의사항입니다. 보수교육 대상 연도에 상위 급수를 취득, 그러니까 상급을 갖고 있다가 2급이 되거나 2급을 갖고 있다가 1급이 됐습니다. 그러면 뭘 하냐면 자격 연수를 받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도 기존 보수교육 대상 연도가 변동되거나 보수교육이 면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보수교육은 보수교육, 그다음에 자격연수교육은 자격연수교육이에요. 저도 제가 개인적으로 자격연수, 그러니까 1급을 취득하고 난 다음에 자격연수를 받고 난 다음에 보수교육을 또 받아야 되나요? 라고 제가 질의를 했는데요. 보수교육과 자격연수는 별개라는 걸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혼합형, 그러니까 당일형, 1박 2일형 중에서 한 개 과정만 택일하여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과정은 총 한 달 동안에 19시간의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요. 온라인 연수원 휴넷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온라인에서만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교육비는 76,000원이고요. 혼합형은 당일형과 1박 2일형이 있는데요. 당일형은 온라인 교육을 한 달 동안 12시간 교육을 받고 집체 교육을 받는데 이 집체 교육을 서울 지역 연수원에서 해요. 그래서 금액은 76,000원이고 숙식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혼합형은 1박 2일로 진행을 하는데요. 온라인 교육을 한 달 동안 12시간을 받고 그 다음에 집체 교육을 1박 2일을 하는데 이 장소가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 그러니까 천안에 있는 수련원에서 실시를 합니다. 금액은 76,000원인데 결제를 할 때 제가 보기에 숙식비는 별도로 결제를, 그러니까 합쳐서 같이 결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온라인 과정의 경우에 이걸 좀 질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줌으로 실시간으로 하는 거냐 아니면 온라인에서 그냥 영상만 보는 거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온라인 과정의 경우 녹화된 교육 콘텐츠를 수강하는 걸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실시간 온라인 교육이 아니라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육 일정입니다. 온라인 과정은 1차부터 9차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2월 3, 4, 5, 2월부터 10월까지 매월 한 달 단위로 되어져 있고 정원이 200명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매월 상시 운영을 하고 총 12개 과정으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기관 운영 관리가 A부터 F형, 중간 실무 관리가 A부터 F형, 장소는 온라인 연수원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로 아니면은 우리 나중에 뭐 스마트폰으로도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혼합과정, 그러니까 당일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입니다. 1차는 기관 운영 혼합형으로 수련시설 평가에 관련된 것들을 집중적으로 배우는 과정인데요. 온라인을 2월 한 달 동안 실시를 하고 집체교육을 3월 31일 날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정원은 35명입니다. 자, 2차는 기관 운영 혼합형이고 조직 소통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운다고 합니다. 온라인은 3월 한 달 동안 배우고 집체교육은 4월 19일에 배웁니다. 정원은 똑같고요. 3차는 중간 실무 혼합형인데요. 젠더 프로그램 기획을 집중적으로 배웁니다. 온라인 교육을 4월에, 집체 교육을 5월 10일 날 실시합니다. 여기는 정원이 30명이네요. 자, 4차는 중간 실무 혼합형인데요. 기획력 향상을 집중적으로 배웁니다. 온라인 과정을 6월에, 그리고 집체 교육을 7월 14일 날 실시를 합니다. 정원은 35명입니다. 5차는 중간 실무 혼합형 학교 연계 과정인데요. 온라인을 9월 한 달 동안, 그 다음에 집체교육은 10월 19일 날 실시를 하게 됩니다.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당일형은 오프라인 집체교육이 전부 다 서울 지역 연수원에서 실시한다라는 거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먼 곳까지 가서 숙박하기 어려운 분들은 서둘러서 이 연수를 신청하면 좋을 듯 합니다. 혼합형 과정 1박 2일형인데요. 이거는 18차까지 있습니다. 1차가 기관 운영 혼합형 노무관리, 그리고 2차가 기관 운영 혼합형 코칭 리더십, 3차가 중간 실무 혼합형 보고서 작성이 되겠는데요. 온라인 교육을 3월에 실시를 하고요. 집체 교육을 4월 27일부터 28일까지 실시를 합니다. 각 과정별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4차, 5차, 6차는 기관운영 혼합형 수련시설 평가고, 5차는 기관운영 혼합형 홍보 역량, 6차는 중간 실무 혼합형 협업이 되겠습니다. 요건 온라인이 5월에 실시하고 집체교육을 6월 22일부터 23일까지 실시합니다. 각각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7차, 8차입니다. 요거는 기관운영 혼합형 조직관리, 중간실무 혼합형 의사소통이 되겠는데요. 온라인이 5월에 실시를 하고 그다음에 집체교육이 6월 29일부터 30일까지 실시하게 됩니다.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차, 10차, 11차가 되겠는데요. 기관운영 혼합형이 노무관리, 기관운영 혼합형 코칭 리더십, 기관운영 혼합형 조직소통. 온라인 교육이 8월에, 그리고 집체교육이 9월 7일부터 8일까지 이틀간 이루어지는데요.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12차, 13차입니다. 기관운영 혼합형 홍보 역량, 중간 실무 혼합형 보고서 작성. 온라인 교육이 8월에, 집체 교육이 9월 21일 날 이루어지는데요. 각 정원이 35명이 되겠습니다.
14, 15, 16차가 되겠는데요. 중간 실무 혼합형이 협업, 기관 운영 혼합형이 조직관리, 중간 실무 혼합형이 학교 연계 과정이 되겠는데요. 온라인 교육이 9월, 집체 교육이 10월 5일이 되겠습니다. 각 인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17차, 18차입니다. 기관운영 혼합형 수련시설 평가고 기관운영 혼합형 노무관리가 되겠는데요. 온라인 교육이 10월, 그 다음에 집체 교육이 11월 2일 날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정원은 35명이 되겠습니다. 이 혼합형 과정, 요 과정은 집체 교육을 국립중앙청소년수련원 천안에서 실시한다라는 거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과정 운영입니다. 온라인 과정 총 12개 과정인데요. 기관운영관리 A형입니다. 공통역량 9시간. 자, 이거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 첫 A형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사회 전망과 청소년 활동의 방향 2시간, 청소년 활동 학교와 연계하기 2시간, 가짜에 흔들리지 않는 힘, 디지털 미디어와 디지털 literacy 2시간, 일상에서 알아보는 양성평등 2시간, 심폐소생술 심화과정 1시간에서 총 9시간이 되겠습니다. 직무 역량입니다. 능력 있는 리더의 코칭 리더십 5시간, 슬기로운 리더 생활, MZ세대 맞춤형 코칭 2시간, 진정한 리더는 위기에서 빛난다 3시간, 이렇게 해서 총 10시간에서 총 19시간이 되겠습니다. 기관운영관리 B형입니다. 공통역량 9시간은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 알짜배기 전략과 의사결정기법 5시간, 초고성장 기업에 앞서가는 혁신전략 조직문화 익스프레스 2시간, 일상 속 트렌드 변화로 미래를 읽다 3시간이 되겠습니다. 기관훈련관리 C형입니다. 공통 역량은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은요. 통통 통하는 소통 조직 만들기 5시간, Z세대픽 하마터면 꼰대가 될 뻔했다 3시간, 혁신의 출발점 하이브리드 워크 2시간이 되겠습니다. 기관운영관리 D형입니다. 공통 역량은 똑같고 직무 역량 10시간은 청소년 기관의 조직관리 방향 잡기 5시간, 노무사 세이 팬데믹 이후 조직문화 이슈 2시간, 전략 수립에서 실행까지 사업전략 실전 노하우 3시간이 되겠습니다. 기관훈련관리 E형이 되겠습니다. 공통역량 9시간은 똑같습니다. 직무역량 10시간은 직장인의 기본상식 세무회계 5시간, 회계스타 개그맨 김승혜의 원포인트 세무회계 5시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기간운영관리 F형입니다. 공통역량 9시간은 똑같고요. 직무역량 10시간은 하루에 4분 투자로 끝내는 홍보 실전 글쓰기 4시간, 마케팅 메가트렌드 2시간, MZ세대를 사로잡는 디지털 마케팅 트렌드 2시간, Z세대의 혁명, 힙한 요즘 애들 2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중간 실무관리 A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9시간 똑같습니다. 직무 역량 10시간은 드러나지 않는 것에 집중하라 비판적 사고 3시간, 10가지 키워드로 배우는 창의적 사고력 7시간이 되겠습니다. 중간 실무관리형 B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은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 일잘러의 보고서 작성법 5시간, 문서의 신 백승권의 칭찬받는 보고서 작성법 2시간, 한 번에 읽히는 기획안과 문서 작성 노하우 3시간이 되겠습니다. 중간 실무관리형 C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 회사에서 매번 거절당하는 당신이 멈춰야 할 5가지 3시간, 차이를 결정짓는 협상의 디테일 7시간이 되겠습니다. 중간 실무관리 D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관리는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이 되겠습니다. 나와 조직을 먹여 살리는 힘, 기획력, 핵심을 찌르는 APAGE 기획력 7시간이 되겠습니다. 중간 실무관리 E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9시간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 자신감을 더하는 스피치 3시간, 내 편으로 만드는 협상의 심리학 7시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간 실무관리 F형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9시간은 똑같고요. 직무 역량 10시간은 노력 안 해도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의 공식 3시간, 핵심만 콕 대인관계와 네트워킹 5시간, 그 다음에 Z세대의 혁명, 힙한 요즘 대화 2시간이 되겠습니다. 혼합과정 당일형이 되겠습니다. 온라인 교육인데요. 혼합과정은 온라인 교육이 12시간이 되겠습니다. 공통 역량 필수 사항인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사회 전망과 청소년 활동의 방향 2시간, 청소년 활동 학교와 연계하기 2시간, 가짜에 흔들리지 않는 힘, 디지털 미디어와 디지털 literacy 2시간, 일상에서 알아보는 양성평등 2시간, 심폐소생술 심화과정 1시간, 메타버스 워, 신대륙 정복전쟁 3시간, 총 12시간이 되겠습니다. 집체 교육입니다. 집체 교육은 1일차 9시에 입소 및 접수를 시작해서 실제 교육이 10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직무 역량교육 3시간, 그리고 점심을 먹고요. 그 다음에 2시부터 6시까지 되겠는데 직무 역량교육 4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퇴소 후 복귀를 하게 되는데요. 모집 정원의 50% 미만일 경우에는 일정 변경 및 폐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정에 따라 시간 등 운영 사항이 변경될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혼합과정형 1박 2일형이 되겠습니다. 온라인 교육이 되는데요. 온라인 교육 공통 역량은 12시간 동일합니다. 집체 교육입니다. 집체 교육은 1박 2일이니까 처음에 입소하는 시간이 2시입니다. 그래서 2시까지 입소를 한 후에 2시부터 직무 역량 4시간, 그리고 저녁 6시에 밥을 먹고요. 잠을 잡니다. 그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고 9시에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직무 역량 3시간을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점심 먹고 퇴소를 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집 정원이 부족할 때는 변경하거나 폐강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수업 시간들은 사정에 따라 변경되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2023년도 청소년 지도사 보수교육 시행 공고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 또한 공문을 온라인으로 그리고 공문으로 받아보긴 하는데 실제로 자세히 살펴보고 어떤 교육 연수가 있는지 살펴볼 그런 기회가 솔직히 많지 않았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 여러분들이 본인한테 알맞는 교육을 급하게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살펴보고 신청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